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삼입니다. 오늘 와일드리프트 2.2 패치 tier list를 만들었습니다. 이 tier표는 2.2 패치 후 랭킹 1위부터 200위까지의 정상적인 플레이를 한 랭커분들의 최근 전적을 참고하였고요. 에메랄드 다이아구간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분들의 최근 랭크 전적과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tier분들을 위한 리스트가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위 tier에서 높은 pick률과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챔피언들까지 전부 다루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와일드리프트 2.2 패치 tier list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p입니다. 1tier로는 아칼리, 다리우스, 피오라, 카밀이 차지했고요. 이 챔피언들은 강한 라인전과 중후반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위 tier에서 다소 높은 pick률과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리우스를 제외한 1tier 챔피언들은 갱회피 능력이 뛰어나고 타워 dive에 강한 챔피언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었고요. 여기서 주목할 만한 챔피언은 바로 카밀입니다. 현재 mid 1tier인 갈리오와 궁극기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mid 갈리오의 pick과 승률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카밀도 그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리우스 보겠습니다. 다른 1tier 챔피언들과 비교했을 때 ganking에 다소 취약한 약점이 있는 다리우스죠. 하지만 잘 성장하게 되면 상대 정글이 ganking을 오더라도 2대1을 드리블하거나 top 정글을 모두 죽이는 굉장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고, 대규모 교전에서도 진입 타이밍만 잘 잡으면 궁극기 초기화로 인한 빠른 한타 정리와 함께 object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1tier로 등극했습니다. 현재 다리우스는 모든 tier에서 높은 pick률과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tier 보겠습니다. 2.2 패치로 방어형 아이템의 추가 변경사항이 있었죠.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buff를 받은 말파이트와 갈리오가 2tier로 자리 잡았습니다. 갈리오는 현재 top뿐만이 아니라 다른 라인에서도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top에서는 방어형 아이템만 가더라도 라인전 딜교에서 밀리지 않고 한타에서도 든든한 탱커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top 2tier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챔피언이 있습니다. 바로 말파이트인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AP 콩콩이 말파이트가 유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2.2 패치 후 말파이트의 룬과 아이템이 조금 바뀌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착취와 변경된 태양불꽃 방패 아이템을 사용하는 탱 말파이트입니다. 이 탱 말파이트는 근접 챔피언 상대로 라인전에서 꽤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말파이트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궁극기는 라인전에서의 갱홍은 물론 한타에서도 좋은 이니시 역할을 하고, 그 외 1번 스킬과 3번 스킬의 경우 이동속도와 공격속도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상대 주요 딜러의 발을 묶는 역할까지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파이트가 팀의 국밥 챔피언으로 많은 pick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tier 케넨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넨은 중후반 한타를 주도하는 챔피언이지만 게임 초반 다소 느린 라인 clear와 정글 교전 백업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3tier로 분류되었습니다. 요즘은 초반부터 정글 주도권을 쥐고 object 싸움에서 이득을 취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팀에 케넨이 있을 경우 케넨의 무난한 성장을 정글이 도와주고 케넨이 한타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면 승리를 가져가는 무난한 pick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top tier는 여기까지고요. 챔피언별 스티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정글입니다. 1tier에는 리신과 문도박사가 올라와 있고요. 리신의 경우 현재 랭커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정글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리신은 저tier 구간에서도 높은 픽률을 보이고 있지만 숙련도와 정글 이해도에 따라 승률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리신 성능 자체가 현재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조합에 뽑아도 무난한 픽이 되고요. 게임 초반부터 강력한 갱킹과 정글 카정으로 순식간에 게임을 터트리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문도박사를 리신과 함께 1tier로 분류하긴 했지만 정글 꿀챔은 리신이 확실합니다. 다음 2.2 패치로 떡상한 문도박사 보겠습니다. 현재 문도박사도 리신과 마찬가지로 모든 tier에서 높은 픽률을 보이고 있고 특히 저tier 구간에서 더 많은 픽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우선 문도박사는 챔피언 자체가 컨트롤하기 쉽고 높은 피지컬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챔피언 이해도가 높지 않은 유저분들도 문도박사는 다소 편하게 픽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tier 구간에서 문도박사의 승률이 조금 더 높고요. 이유로는 문도박사가 상대 정글과 반반 구도를 가져갔을 때 문도의 빠른 jungling은 핵심 아이템인 태양불꽃방패와 정령의 형상을 구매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죽지 않는 문도가 생각보다 더 이른 타이밍에 완성이 되고 문도 정글을 상대하는 상대팀 입장에서는 치유 감소 아이템인 모렐로노미콘이나 처형인의 검을 구매해야 되는데 이 또한 상대 챔피언들의 아이템 빌드를 꼬이게 만드는 것이죠. 만약 치유 감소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는다면 정글 문도 박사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고 결국 게임에서 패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상황을 보았을 때 문도 박사를 고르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2tier에 주목할 만한 챔피언은 바로 50입니다. 50이 주목받는 이유는 현재 mid 1pick인 갈리오를 상대로 카타리나, 제드, 아칼리 등의 암살자 조합과 시너지가 좋기 때문인데요. 암살자 챔피언 특성상 딜은 충분하지만 딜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이 나오지 않으면 진입각을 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50이 궁극기로 채워주는 느낌이고 분신을 활용한 상대방 스킬 회피, 어그로 핑퐁 등과 한타 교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2tier 꿀챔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tier의 카밀과 자르반 보겠습니다. 이들 챔피언의 공통점은 궁극기가 상대방을 가둔다는 것입니다. 즉 아군팀에 mid 갈리오가 나왔을 때 픽하기 좋은 정글이 되겠고요. 궁극기 시너지가 갈리오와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top이나 bottom ganking을 갈 때 갈리오가 궁극기로 빠른 합류만 해준다면 소규모 전투에서의 이득을 기반으로 게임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는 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별 스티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mid tier표 보겠습니다. mid는 갈리오와 카타리나가 1tier에 있고요. 갈리오와 카타리나는 압도적인 mid 1tier 챔피언으로 현재 그냥 선pick을 뽑아도 카운터가 없을 정도로 좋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신규 챔피언인 갈리오는 AP 챔피언 상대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갱호응도 좋기 때문에 거의 mid 고정 픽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1tier인 카타리나 같은 경우는 갈리오 상대로도 꺼낼만 하고요. 잘 성장한 카타리나의 스킬은 반응하기 어려울 정도로 강력하고 특히 도주기가 없는 상대 주요 딜러를 자르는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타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순보를 활용해 순식간에 치고 빠지는 것도 가능해서 카타리나를 상대하는 상대 입장에서는 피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이유로 카타리나 또한 등장과 동시에 1tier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tier에서는 야스오와 제드가 상위 tier에서는 계속 쓰이고 있고요. mid의 오리아나도 무난한 픽으로 잘 쓰이고 있습니다. 3tier에 있을만한 챔피언이지만 4tier에 가있는 피즈의 경우 리치베인의 마나 삭제가 그 요인이 되었고요.
현재 3tier에서 2tier를 노리고 있는 챔피언이 있는데요. 바로 직스입니다. 직스의 픽률은 그다지 높지 않은 반면 승률은 괜찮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초반에 게임이 터지지만 않으면 중반부터 강력한 poking을 통해 오브젝트와 빠른 타워 철거로 달달한 승리를 챙기고 있습니다. 다만 직스의 모든 스킬은 non-targeting skill이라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면 트롤로 낙인 찍힐 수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4tier에 있는 다이애나는 신규 챔피언이지만 갈리오에게 완전히 밀린 모습이고요. 판테온도 그 옆에 위치해 있는데 초반에 잘 성장하더라도 빠른 유통기한으로 인해 4tier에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별 스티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원딜 tier표 보겠습니다. 1tier는 카이사 고정, 이즈리얼이 새롭게 등극을 했고요. 카이사는 서포터의 영향을 적게 받으며 라인전과 한타 교전에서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1tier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tier에 있던 이즈리얼은 2.2 패치 후 여신의 눈물 아이템 변경과 삼위일체 구매 골드 하락으로 자연스럽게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패치 전보다 픽률이 상승하게 되었고 빠른 무라마나의 확보로 라인전과 교전에서 꽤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0시즌의 이즈리얼이 돌아온 것 같고요. 특히 bottom 듀오에서 이즈리얼 픽을 뽑았을 때 아군 서포터의 자유로운 로밍과 정글 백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즈리얼 픽이 상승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1tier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2tier 보겠습니다. 주목할 만한 챔피언으로는 드레이븐이 있겠고요. 현재 상위 tier에서 드레이븐 픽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초반부터 강한 라인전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과 초반 킬을 먹었을 때 패시브 추가 골드 수급으로 상대방 원딜을 성장 차이로 찍어 누르는 플레이를 주로 보여줬고요. 특히 서포터 잔나와 함께할 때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만약 라인전에서 잔나 드레이븐을 상대로 하신다면 초반만 잘 넘기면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징크스는 룰루의 너프로 인해 자연스럽게 2tier로 하락을 했고요. 자야는 초반 라인전 강세와 생존기로 무난한 성장은 할 수 있지만 후반에 다른 원딜과 비교했을 때 다소 약한 딜로 1tier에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진과 미스포춘은 마나문의 영향을 받아 2tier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별 스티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서포터 tier표 보겠습니다. 서포터는 1tier 챔피언들만 봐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서포터 시대가 왔고요. 아무래도 top 1tier 챔피언들이 딜탱 역할과 운영 위주로 하다보니 탱서포트의 픽률이 자연스럽게 올라간 것 같고요. 현재 1tier 챔피언들의 공통점은 강한 CC기를 보유하고 있고 대규모 교전에서 이니시를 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알리스타 보겠습니다. 알리스타는 이번 2.2 패치에 기본 체력 감소와 1번 스킬 범위 감소 등 너프를 받긴 했지만 강력한 로밍과 오렙 이후 타워 다이브가 가능하다는 점 등을 따라올 서포터가 없기 때문에 1tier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레오나, 갈리오, 브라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챔피언은 당연 갈리오입니다. 픽창에서 mid나 top이 갈리오를 픽하지 않는다면 갈리오를 서포트로 가져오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딜 서포트와 탱 서포트를 합쳐놓은 완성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렙 이후 라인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로 정글과 미드의 백업이 가능하다는 점 등을 생각해보면 갈리오는 서포터로도 1tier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2tier에서는 라칸과 블리츠크랭크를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챔피언들은 로밍에 특화된 챔피언들로 현재 bottom 운영에 가장 잘 맞는 챔피언들입니다. 현재 bottom에서 주로 나오는 플레이가 라인 클리어가 좋은 원딜 혹은 2대1 드리블이 가능한 이즈리얼 같은 챔피언을 뽑아서 원딜을 혼자 라인에 있게 하고 서포터는 정글과 함께 mid ganking 혹은 정글 카정, 시야 확보를 통해서 빠르게 상대방 미드와 정글을 말리게 하는 플레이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로밍형 서포트들이 픽률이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판테온 서포터 보겠습니다. 현재 판테온은 top mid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이지만 서포터에서는 그나마 쓸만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인전에서 상대 원딜을 압박하는 플레이와 오렙 이후 bottom 복귀궁 혹은 미드 로밍궁은 다른 서포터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매섭습니다. 하지만 판테온이 3tier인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통기한이 존재하고 게임을 초반에 아무리 터뜨리더라도 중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상대 서포터에 비해 힘이 빠지기 때문인데요. 판테온이라는 챔피언 자체가 스노우볼을 굴리는데 특화된 챔피언이고 아무리 초반에 이득을 많이 챙기더라도 소규모 전투 한두 번 정도만 패배하면 판테온의 힘이 쫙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판테온 서포 쓰실 때는 항상 이득만 취해야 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별 스티커 확인해 보시죠. 제가 오늘 준비한 2.2 패치 티어 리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패치 때는 조금 더 빠르고 확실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